여기는 드림파크입니다. 드림파크 국화축제에 왔는데요. 코스모스 밭이 이렇게 드넓게 펼쳐져 있어서 와, 사람도 많고 꽃도 너무너무 이쁘고 지금 코스모스가 한참 절정이라 정말 정말 보기 좋아요. 사방을 둘러봐도 이렇게 꽃이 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어, 코스모스가 가녀린 것 같지만 정말 여러 가지 색색으로 피어있는 코스모스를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여기서 찍으면 그냥 달력 사진이야. <laughs> 음, 예뻐라 예뻐라. 아, 마음속까지 이렇게 꽃으로 다 물드는 기분입니다. 아, 이런 꽃 구경을 안 하고 집에만 있으면 어쩔 거야 도대체. 어쩌자는 거야. <laughs> 너무 예쁜 코스모스 꽃입니다.